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은하수, 그리고 그 은하수가 우주의 어디쯤에 위치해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은하수는 우리가 밤하늘에서 볼 수 있는 가장 친숙한 천체 중 하나인데요. 그 규모와 위치를 탐구하다 보면 우주의 놀라운 경이로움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은하수의 위치를 찾아가는 여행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은하수가 어떤 곳인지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은하수는 우리 태양계를 포함해 약 천억에서 사천억 개의 별, 그리고 행성, 가스, 먼지 등으로 이루어진 거대한 나선형 은하입니다. 이 은하의 직경은 약 십만 광년으로 빛의 속도로 이동해도 한쪽 끝에서 다른 쪽 끝까지 가는데 십만 년이 걸릴 정도로 거대합니다. 우리 태양계는 은하수의 중심에서 약 이만 칠천 광년 떨어진 위치에 있으며 은하의 주요 구조물인 나선팔 중 오리온팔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은하수는 우주의 어디쯤 위치해 있을까요? 이를 이해하려면 먼저 우주의 대규모 구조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주는 단순히 별과 은하로 가득 찬 공간이 아닙니다. 우주는 거대한 구조물로 이루어져 있으며 이를 우주의 거미줄 구조라고 부릅니다. 이 구조는 은하들이 무리를 지어 형성한 거대한 은하단과 초은하단, 그리고 이들을 연결하는 필라멘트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들 사이에는 광대한 빈 공간인 void가 존재합니다. 은하수는 이 거대한 구조 속에서 국부 은하군에 속해 있습니다. 국부 은하군은 약 쉰네 개의 은하로 이루어진 작은 은하군으로 지름은 약 일천만 광년 정도입니다. 이 은하군의 중심에는 우리 은하수와 안드로메다 은하가 자리 잡고 있으며 이 두 은하는 국부 은하군에서 가장 거대한 은하로 꼽힙니다. 나머지 은하들은 대부분 왜소 은하로 우리 은하와 안드로메다 주변을 공전하거나 산발적으로 퍼져 있습니다. 국부 은하군은 다시 처녀자리 초은하단에 속해 있습니다. 처녀자리 초은하단은 지름이 약 일억 광년에 이르는 대규모 구조물로 약 백 개의 은하군과 은하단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초은하단의 중심에는 처녀자리 은하단이 있으며 우리 국부 은하군은 이 중심에서 약 육천만 광년 떨어진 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처녀자리 초은하단은 더 큰 구조물인 라니아케아 초은하단하의 일부입니다. 라니아케아는 하와이어로 끝없는 하늘이라는 뜻으로 지름이 약 오억 광년에 달하는 거대한 은하단 집합체입니다. 이 구조는 우리 은하수를 포함한 약 십만 개의 은하를 품고 있으며 우주의 중심부를 향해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의 중심부에는 거대 인력체라는 이름의 미스터리한 중력원이 존재하며 이 중력원은 은하들을 끌어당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은하수는 국부 은하군에서 시작해 처녀자리 초은하단, 라니아케아 초은하단, 그리고 우주의 거미줄 구조로 이어지는 거대한 우주의 일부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우주적 관점에서 보면 은하수는 어딘가 특별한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주의 한 점에 불과하지만 이 작은 점이 바로 우리의 모든 경험과 역사가 이루어진 공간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는 더욱 특별합니다.
그렇다면 우주의 중심은 어디일까요? 흥미롭게도 우주는 특정한 중심을 가지지 않습니다. 빅뱅 이론에 따르면 우주는 약 백삼십팔억 년 전에 하나의 점에서 시작되어 팽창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팽창은 모든 방향에서 동시에 일어나기 때문에 특정한 중심이 없습니다. 은하수 역시 우주 어디에서도 특별한 위치에 있지 않으며 그저 거대한 구조물의 한 부분일 뿐입니다. 오늘은 은하수가 우주의 어디쯤 위치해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국부은하군, 처녀자리초은하단, 라니아케아 초은하단으로 이어지는 구조를 따라가다 보면 우리 은하수가 얼마나 거대한 우주의 작은 일부인지를 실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거대한 우주에서 우리의 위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더 흥미롭고 유익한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